행운을 빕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그렇게 하죠. 예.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 예. 에이, 깜짝이야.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예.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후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밴시들이 움직인다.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
부르셨나요?
듣고 있어요.
에너지가 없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Mayday, Mayday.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 자,
상태와
광물이 필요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치료수
명령을. 자, 빨리 빨리.
절 지원하려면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를 제 곁에 배치해야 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에너지가 없습니다.
예.
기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기대하고 있어. 자, 다들 들었지?
연구 완료.
좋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겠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아!
오늘 딱 걸렸어.
맡겨만 주시지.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자, 출동 준비 완료.
뭐든 어, 움직여 볼까요? 역시 우린 통하는군.
네. 마음대로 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오늘 딱 걸렸어. 형님 나가신다.
문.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자, 빨리 빨리.
연구 완료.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몬의 숭배자들을 등에 업고 용사의 힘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이렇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말해보라고.
부속 건물 완성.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의사가 왔습니다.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명령을 내리. 다음은 누구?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맡겨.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이번 자, 다들 들었지?
의사가 왔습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 움직여 볼까요?
여기 지원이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이죠?
에너지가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출동 준비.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어. 자, 다들 들었지?
어, 움직여 볼까요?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 움직여 볼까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형님 나가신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어, 움직여 볼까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오늘 딱 걸렸어.
다음은 누구니?
뭔 일 있어요?
착륙지대가 안전하지 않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힘 좀 써볼까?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다음. 자, 다들 들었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형님 나가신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친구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확실하겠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계속하세요.
에너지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오늘 딱 걸렸어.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에너지가 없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기다리고 있...
부속 건물 완성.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 에너지가 없습니다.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잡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이씨고.
갑니다. 간다.
오늘 딱 걸렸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성가신 생물 같으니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혹시 여유 병력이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 완료.
보급품부터 광물이 필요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보급품부터 확충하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에너지가 없습니다.
자, 빨리 빨리.
힘 좀 써볼까?
계속하세요. 에이, 깜.
기다. 자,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품부터 확충하십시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에너지가 없습니다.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의사가 왔습니다.
어, 움직여 볼까요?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자, 빨리 빨리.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출동 준. 예.
드디어 시작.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군.
의사가 왔습니다.
재생.
형님 나가시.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의사가 왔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오늘 딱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 기다리고 있었어. 자, 다들 들었지?
대기 중입니다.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출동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네, 뭔 일 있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너지가 없습니다.
형님 나가신다.
자, 다들 들었지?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갑니다. 간다고요. 자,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베인시들을 부르겠어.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저기 내 부하들을 유린하고 있어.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필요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부속 건물 완성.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드디어 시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마음 편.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써볼까? 오늘 딱 걸렸어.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이번엔
의사가 왔습니다.
치료 진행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늘 딱 걸렸어.
무슨 일이죠? 네네. 그렇게 하죠.
아군을 도우십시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라자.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다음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힘 좀 써볼까?
아군을 도우십시오.
그렇게 하게.
적 공격이 감지됐다.
의사가 왔습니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어, 움직여 볼까요?
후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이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재생 시작.
이번엔 확실하게
후속 건물 완성.
병력을 치유하겠음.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예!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알았습니다.
형님 나가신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무슨 일인가?
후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네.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포기하지 마. 거의 다 왔어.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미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아이고, 나 죽네.
갑니다. 간다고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드디어 시작이군.
또 출동.
광맥이 소진됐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알겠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이 혼종들에겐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있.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제게 내 병력이 곤죽이 되고 있어.
붙어볼까요, 송이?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뭔 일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형님 나가신다.
부속 건물 완성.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자, 빨리 빨리.
드디어 시작이군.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의사가 왔습니다.
어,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의사가 왔습니다.
어,
의사가 왔습니다.
어, 움직여 볼까요?
의사가 왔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의사가 왔습니다.
이러다 종치겠는데.
오늘 딱 걸렸어.
이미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언제든 좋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맡겨만 주시지.
잘했어, 친구.